자, 여기에 나와 있는 네, 단어들을 보고 찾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다른 보기에 나와 있는 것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겨울에 날씨가 춥습니다. 그래서 손에 이것을 낍니다. 이게 뭡니까? 네, 장갑입니다. 장갑. 장갑을 끼면 어떻습니까? 따뜻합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런 표현들, 이런 단어들을 보고 무엇을 생각하면 됩니까? 네, 장갑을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게 바로 핵심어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방금 봤습니다. 잠을 잘 때 덮는 거 이불입니다. 그리고 이불은 가볍고 보통 한국 사람들은 꿈나라에 갑시다, 잠을 잡시다, 이제 이불을 덮고 잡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피부, 바르다. 자, 여러분 바르다는 무엇을 바릅니까? 네, 화장품을 바르다 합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보면 여러분 화장품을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땀을 흘렸을 때 그리고 물을 닦을 때, 자, 쓰는 거, 네, 손을 씻고 손을 닦을 때, 네, 손수건이죠. 그 손수건은 부드럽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 번에 나와 있는 이 오른쪽에 있는 핵심어들을 잘 기억을 하면 네, 그게 나타내는 단어들을 찾는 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